자, 오늘 말씀 우리 사도행전 칠 장의 마지막 부분인데 한편으로 너무 슬프고 그 또 한편으로는 그 깊고 깊은 영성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일곱 집사 중에 한 집사님으로서 유대인들이 믿고 있었던 율법으로 말미암는 구원, 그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변론했습니다. 여러분, 여러 지방에 흩어져 있었던 회당에서 이제 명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으로 많은 사람들이 순례자로 올라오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 이처럼 변론이 붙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에 이 올라온 자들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스데반 집사의 이 훌륭한 이 변론을 당할 재간이 없었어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신성 모독죄로 이 스데반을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을 하게 돼요. 고발의 명목은 신성 모독죄다 그렇게 하였는데 두 가지 이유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으로 나누었어요. 첫째는 그들이 그처럼 귀히 여기는 성전이 이제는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은 말로 하게 되니 얼마나 저들이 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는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는 성전이 무너진다, 그것은 곧 이스라엘의 멸망이라 그렇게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하셨던 내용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스데반이 잘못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강도의 굴혈로 만든 이 성전은 결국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죄목이 있었으니 그것은 뭐냐 하면 이 율법을 바꾸려고 한다 하는 그와 같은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율법을 완성시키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의 율법이 신약시대에 와서 이제는 은혜의 율법으로 바뀌게 되어지는데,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죄를 깨닫게 하는 방편이 되는 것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니, 이와 같은 내용에 근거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율법을 새롭게 하시는 그 모습이 마태복음 산상수훈 가운데서도 나타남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모세의 규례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너희가 들었으나 이것은 구약시대 율법으로 내려온 것을 너희가 그렇게 알고 있으나 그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새롭게 하시는가 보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해서 사랑하라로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새롭게 하셨어요. 그러니 스데반의 주장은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고소를 하게 되고 결국은 그곳에서 변론을 하는 가운데 어떠한 일이 나타납니까? 이 스데반이 칠 장 전체에 걸쳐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 땅의 구원이 어떻게 임하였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족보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아브라함 때로부터 그 모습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가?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기 위하여. 그리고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종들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원망하고 듣지 아니하고 나중에는 죽이기까지 하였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스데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들의 잘못을 말씀을 통해 꾸짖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칠 장 전장에 걸쳐서 나오게 돼요. 예를 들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생명의 말씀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 주었으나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그 앞에 제물을 드리고 이와 같은 잘못된 모습으로 나아갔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다. 그런가 하면은 한 달이면 좋게 들어갈, 출애굽을 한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한 달 좋게 들어갈 수 있는데 저들이 믿지 아니하여 그 마음을 빼앗김으로 말미암아 열두 정탐꾼 중에 열 명의 그 소식을 듣고 그것이 시험이 되어 하나님께 반드시 그 약속의 땅을 주시기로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그것을 믿지 않게 되었으니 사십 년이라는 그 기나긴 세월을 광야에서 고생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와 같은 내용으로 스데반이 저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 더군다나 성전을 짓고 나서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 어떤 민족도 우리 민족을 쳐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쳐들어오더라도 우리를 이기지는 못할 것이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자고하였다 그랬어요.
교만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나 정작 성전 안에 만민이 기도해야 할 그 집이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하고 저들은 외식하고 가식적인 모습으로 제물을 갖다가 바치지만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아니하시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드렸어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 함께 대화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지금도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간접적으로 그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스데반 집사님은 이렇게 아주 냉철하게 지적하며 저들의 죄악을 노출시켰어요. 자, 이와 같은 모습을 그들이 볼 때에 마음에 찔림이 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나 자신의 죄악을 지적하고 찌른다면은 마음에 노여움이 일지 않겠어요? 정말 마음이 성결한 자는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간구하겠으나 대부분 죄를 지적하고 찌르면은 그 마음에 서운함이 일고 행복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살을 도려내고 수술을 해야 하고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수반됩니다. 주님 앞에 용서를 간구하더라도 그야말로 옷을 찢고 재를 쓰고 하는 이와 같은 과정을 갖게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기록된 유대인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오십사 절의 말씀, 여러분 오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자, 마음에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정말 살을 도려내고 수술을 해야 되는 주 앞에 용서함을 받기 위해 나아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 모습이 이를 갈았다 그랬어요. 노여움이 일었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스데반을 향하여 분노합니다. 견디지를 못했어요. 심지어는 귀를 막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한 분노한 모습을 바라보는 스데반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스데반의 시선이 하늘을 향합니다. 분노를 이기지 못해 어쩔 줄 모르는 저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랬어요. 하늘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저가 볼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장면 아니겠어요? 성도 여러분, 그 영광의 장면을 본 스데반은 이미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어요. 열려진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한 그처럼 보고 싶어하던 사랑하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게 되니 얼굴이 천사와 같이 변하였다. 그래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꿈에라도 천국을 볼 수 있다면, 환상으로 천국을 볼 수 있다면 그와 같은 모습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천국이 각인이 될 것이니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인데, 이 스데반은 이와 같은 극적인 순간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니 그 마음이 완전히 하늘의 사람이 되었고 얼굴은 천사와 같이 변하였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오십육 절이에요. 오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장면을 제 마음에 이렇게 상상해 보는 가운데 제 마음에 감동이 일었습니다. 제 마음에 큰 감동으로 온 것이 있으니 그것은 뭐냐면 이러한 깨달음이었어요. 사명을 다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 사명을 다한 자는 하늘나라를 본다. 사명을 다한 자는 하늘에 계신 주님을 본다. 주로부터 부여받은 이 사명을 완수한 자는 이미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말하자면 사명을 다 마친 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라는 그와 같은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 감당하고자 늘 애쓰고 수고하는 자들, 그 사명 감당할 때 특별히 이 특수 사명이 있습니다. 선교지에 아직 복음의 문이 열리지 않은 그곳에서 생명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 오늘 스데반과 같이 이 분노하고 이를 갈고 달려들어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하는 그와 같은 자들 가운데서도 결코 믿음의 기백을 놓치지 아니하고 주의 복음으로 서는 이 특수 사명을 가진 자들, 이와 같은 자는 그 사명 완수할 때 주님께서 그래, 수고하였다, 내가 너를 이제 하늘 내 이 보좌에 앉히리라, 그러면서 그 위에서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는 곳에서 주님과 더불어 영생복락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진리인 것이에요. 한때 소년 가장으로 구두 수선공이었죠. 그리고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남은 빚을 가지고 구두 수선공의 모습을 하면서, 그러나 예수를 믿게 되니 변해서 십구 세기 가장 위대한 전도자가 됐던 디엘 무디, 저가 그처럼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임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이 언제 세상을 떠날지를 알아요. 놀라워요.
그 사명 다 완수하고 주님이 부르실 때 임종의 순간 저는 뭐라고 고백을 했는가? 나는 땅이 물러가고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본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신다. 그와 같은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마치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니는 사십팔 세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여전히 젊은 나이였죠. 평소 고혈압이 있었는데, 지병으로 있었는데 직접적인 사인은 뇌출혈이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김포에서 태어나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경기도 화성 송산으로 이제 이사 오게 되어, 일제시대죠. 그 사강교회, 지금 백 년이 넘은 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고 저희 집안에 시집 오게 되었는데 저희 집안은 예수를 알지 못했어요. 저희 동네 자체가 복음에 대해서 깜깜한 어두움 속에 있었던 그와 같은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결국 시댁 식구, 시어머니, 남편, 가족 모두를 다 예수 믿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결국 교회가 없는 두 개 리의 마을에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그 마을 사람 거의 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으니 너무나 감사하지요. 젊은 여성의 모습으로 그와 같은 역사를 감당했다는 것이 특수사명이다. 저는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선교 보고를 하러 고향 교회를 방문하면은 선교 보고를 하고 마친 다음에 나오게 되면 한 사람 한 사람 다가와서 연로하신 분들이 저의 손을 잡고서는 김선교사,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서정희 장로님으로부터 전도를 받아서 예수 믿게 되었어. 아, 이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장로님이 되신 분도 계시고 권사님 되신 분도 계시고 그와 같은 모습들을 제가 뵐 때에 어머니 생각이 나와서 눈시울을 적셨는데, 그처럼 복음으로 증거하고 또한 그 마을 전체를 복음화시키는 일에 특수사명으로 감당했으니 하나님께서 그 나이에 일찍 부르셨다. 이제 사명을 다 완수했으니 내가 하늘나라에 불러 영원한 안식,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할 것이다. 저는 그와 같은 깨달음이 어렸을 때는 몰랐어요. 그래서 하늘 향하여 하나님을 미워했어요. 하나님, 왜 빨리 그렇게 우리 어머니를 데려가셨어요? 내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와 같은 미움과 원망을 하나님 앞에 제가 했다니까요. 그런데 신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이와 같은 내용들을 공부하는 가운데 깨달음이 온 것은 사명을 다 완수하셨구나. 특수사명을 완수하셨구나. 그러니 하나님께서 불러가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스데반 집사님의 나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때 제가 한참 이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집사님으로 세움을 받아 열심히 수고하고 사역하는 감당하는 가운데 이처럼 저들의 돌팔매에 맞아서, 그러나 그 모습이 하늘을 보고 하늘의 영광을 보고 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니 얼굴이 천사같이 변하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예수님 운명하실 때 모습 그대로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으니 그 사명을 다 감당하였다, 완수하였다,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와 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둠의 땅 아프리카의 복음의 빛으로 전했었던 데이비드 리빙스톤, 데이비드 리빙스톤 선교사님, 여러분 잘 알아요? 이분이 어떠한 말로 유명한가 하면 이런 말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사명을 받은 자는 그 사명을 다 감당하기까지는 죽지 않는다. 그런 말을 남겼어요. 사명을 감당하기까지는 죽지 아니한다. 그러므로 사명에 불타 그의 삶을 마지막 운명의 순간까지 중앙아프리카에서 선교사의 모습으로 살게 되었는데요. 이 말을 거꾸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명을 다 이룬 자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 아니겠습니까? 사명을 다 감당하기까지는 죽지 아니한다. 그러나 다 감당하면 하나님이 데려가신다. 바로 그와 같은 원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말씀을 들을 때 개중에 이런 생각 가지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유, 나는 사명 천천히 감당할게요. 그래야 오래 살지. 그래서 그렇게 저렇게 비리비리하게 살다가 수명 다 하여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주님 앞에서 주께서 물으실 때 뭐하다 왔느냐 이렇게 물을 때에 그냥 살다 와시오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이 쉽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정작 죽음이 내 눈앞에 닥쳐왔을 때 주님 적당히 살다 와시오 이런 말이 나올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때가 되어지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아, 이제 내가 주님을 만나야 되는구나. 그 마음에 어떠한 생각을 갖게 될 것인가. 우리는 죽음 면전 앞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그 앞에 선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저는 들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가 신용태 선교사님.
선교지에서 그렇게 수고하다 우기철이 오기 전에 교회 건축의 마지막 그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당뇨 합병증으로 인하여 자신의 눈이 어두워져 가고 다리가 썩어져 가는 것도 잘 알지 못한 채 결국 나중에 한국에 후송되어 나왔지만은 너무 늦었잖아요. 결국 의사도 포기를 하고 병원도 포기를 하고, 그래서 그는 태백 기도원이었어요. 이제 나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겠다. 하나님이 더 살려주시면 사명 감당할 것이요, 부르시면 갈 준비를 해야지. 그와 같은 마음으로 태백 기도원에 들어가시게 됐잖아요. 제가 들어와서 찾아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에 배가 남산처럼 복수가 가득 차서, 그러나 반면에 얼굴과 이 몸은 그야말로 뼈, 뼈만 남은 앙상한 모습, 죽음의 그림자가 덮고 있는 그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는데요. 선교사님이 제 손을 잡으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제 주님을 만난다고 생각을 하니 다른 것은 다 괜찮은데, 그런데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한 일이 무엇인가, 주님 기뻐하실 일을 내가 무엇을 했는가, 그것이 자꾸만 마음에 걸려서 그것이 기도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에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정작 죽음이 내 눈앞에 오면은 내 사랑하는 가족도, 그리고 내 자녀도, 친구들도, 세상도 그와 같은 모습은 다 일단은 뒷전인 것입니다. 내 눈앞에 당장 대면하게 될 하나님, 그 모습이 내 눈앞에는 크게 떠오르는 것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앞에 내가 설 때에 내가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는지 그것이 생각날 수밖에 없으니, 그럭저럭 살다가 이렇게 왔어요, 이런 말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행여나 그런 생각 갖는다면 그런 생각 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주님을 섬긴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아 나의 잔치에 참여할지어다, 이와 같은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사명 다 완수하면 누구나 다 빨리 들어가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특수 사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일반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여전히 늦은 나이까지 쓰임을 받은 존재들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록펠러 스토리 잘 알잖아요. 저가 오십오 세까지는 마음이 불안하고 신경쇠약으로 머리맡에는 권총을 두고 잤다고 그랬습니다. 악착같이 돈을 버는 일에만 수전노의 모습이 되어서 여러 기업을 합병시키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었어요. 그리고 점점 기업은 커지게 되었는데 오십오 세 때 저가 개종하지 않습니까? 회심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전에도 예수님을 알았으나 그러나 변화된 삶으로 살게 된 것은 오십오 세 때 저가 이 년의 시한부 인생 판정을 받게 돼요.
그러면서 뒤돌아온 삶을 돌이켜보니 내가 나눠준 것이 없어요. 가질 줄만 알았어요. 그러므로 오십오 세부터 저는 자선사업에 참여하게 되고 수많은 교육기관 대학교를 세우고 그 유명한 시카고 대학, 노벨상을 얼마나 많이 배출한 명문 대학입니까? 뿐만 아니라 자선사업가로 유명하여 수많은 교회들을 세우게 되니 하나님께서 그 사명 늦지막히 오십오 세부터 사용하셨지만은 그 사명 감당하시기 위하여 몇 세까지 쓰셨느냐? 구십팔 세에 저가, 아니 이 년 시한부 인생을 받은 사람이 구십팔 세까지 그렇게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셨고, 또한 앞서 말씀드린 신용태 선교사님은 그로부터 십오 년이라는 십오 년이라는 생명으로 연장받아 끝까지 장애인의 나라, 시각장애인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 그 사명 감당하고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시계는 틀림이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지미 카터, 요즘에도 화제가 되지 않아요? 저가 노벨 평화상을 받고, 제가 천구백팔십일 년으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행적으로 인하여 오히려 더 존경받는 모습이 되었는데, 해비타트 운동의 주자가 되어 어려운 자들 집 짓는 이 운동을 하였고, 또한 그는 변함없이 대통령 되기 전에도 주일학교 선생님이셨는데 대통령에서 내려오니 다시금 섬기던 교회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게 되었는데, 저가 구십, 구십 세입니다. 구십 세. 그것이 이천십오 년으로 알고 있어요. 저가 구십 세에 흑색종이라고 하는 일종의 피부암의 진단을 받게 되었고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 지미 카터 대통령이 뭐라고 말했는가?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저는 며칠 뒤에 주님이 부르시더라도 제 마음은 평안해요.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은 인생으로 살았던 그였어요. 그럼 사명 감당 다 해서 이제 주님이 부르실 것인가? 아직 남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이 뇌에 처음으로 하게 됐는데 사 개월 만에 그것이 치유가 되었으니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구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중에 가장 장수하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섬기는 주일학교의 교사 역할을 감당하고 있으니 할렐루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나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오늘을 살아간다. 아멘입니까? 그런 자세가 되어야 되는 거죠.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이 땅에 보내실 때에 괜히 보내셨겠냐 말이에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분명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땅에 보내셨으니 그 사명이 무엇인가 먼저 발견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발견하고 말씀을 들을 때 발견하여 내 사명은 이것이야, 감당해야 돼. 그리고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그날이 젊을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으나 특수 사명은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주님이 사명 감당하시고 부르시지만, 그러나 아직도 감당할 수 있어 늦게까지 장수하면서까지도 하나님 사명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느 때에 주님 부르시더라도 나는 사명을 다 감당한 자로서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존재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돌이 날라오기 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본 스데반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이미 본 스데반이라 그랬어요. 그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말 우리가 보게 되면 예수님과 같이 저들을 용서하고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는 이 담대한 모습, 정말 우리가 죽음, 죽음 앞에 섰을 때 이와 같은 자세가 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 육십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여기서 이 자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게 된 것은 평안히 저가 주님 안에 안식하였다라는 표현으로 자니라 그렇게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쭉정이 신앙의 모습으로 교회는 다니는 것 같은데 그 믿음이, 그 믿음이 여전히 연약한 모습이어서 그저 이 땅이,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 있어요. 사명을 잃은 채 그저 겨우 신앙 유지하면서 부끄러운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자로 살기를 원하시니 주님을 섬길 때에 직분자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직분에 걸맞은 모습으로 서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죽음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이와 같은 담대한 믿음의 기백을 가지고 주님이 이제 나를 부르시네, 내가 주님 앞에 가야지. 그곳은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영생 복락이 있는 곳이니 먼저 가신 나의 부모님을 뵐 수 있을 거야. 나의 사랑하는 구역원 식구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우리 산돌중앙교회 먼저 가신 믿음의 선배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일이 쉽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 충만할 때에, 내 마음이 성령으로 가득 찰 때에 우리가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으며 사명 감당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